방금 전에 제가 K5 프레스티지 보여드렸는데 지금 보시는 거는 같은 SX인데 얘는 그거보다 트림이 낮은 럭셔리 트림이고요. 이 아이도 2016년도 3월에 등록이 됐고 주행거리가 52,000km가 되는 완전 무사고입니다. 얘도 용도 변경 이력이 있고요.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여드릴 차량은 이제 1230만 원에 나온 차량이고요. 지금 보실 차는 앞전에 보여드린 차량과 비교해서 옵션이 없습니다. 자, 우리 완전 무사고에 용도 변경 이력이 있는 차량 현재 보여드리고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는 얘가 지금 5만을 탔잖아. 얘는 이제 떠나보내셔야 합니다. 자, 옆에는 지금 앞에 보여드린 차량과 차이라고 한다면 스타일 옵션이 안 들어갔기 때문에 얘는 16인치 럭셔리 들어가는 기본 휠이 장착이 들어갔고요. 옆면부터 쭉 볼까? 아, 문콕이 없어요. 자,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고 뒤쪽 휠도 깔끔하다는 거 여러분들 눈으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얘가 다른 게 얘는 이렇게 면발광이 안 들어가는 램프, 리어 램프더라고요. 그리고 요것도 바꿔놓으셨어. 일반 기아 마크가 아니고요. 자, 안쪽 트렁크 상태 한번 보여드리고, 그리고 저는 안쪽에 들어가서 시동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면도 한번 외판 부위 쭉 보여주시고요. 자, 이 차량 우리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럭셔리 트림이잖아요. 파워 시트가 아닌 일반 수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이제 뒷거 스티어링 휠에다가 주행거리는 52,337km가 나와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럼 탑승해서 시동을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는 차량은 버튼 시동이 아니고요. 일반 이제 키를 꽂아서 시동을 거는 타입으로 들어갔고, 안에 보시면은 파인 드라이브 내비게이션 사제가 매립이 됐고요. 시트 상태 같은 경우에는 앞전에 보여드린 차량과 별 차이가 없어요. 전체적으로 앞에랑 뒤에 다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 바람세기 같은 거요 지금 너무나 잘 나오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핸드폰 무선 충전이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이렇게 1열에 들어가는 열선 들어가 있고요.
빠르게 수리하는 안전한 직업입니다. 안전을 위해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십시오.
이렇게 후방 카메라 함께 센서랑 들어가 있다는 걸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 자, 그러면 2열로 넘어가서 2열 시트도 확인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2열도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전체적으로 시트 상태가 괜찮고요. 그리고 이쪽 조명 한번 켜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이 차량도 지금 완전 무사고 용도 변경이 있는 차량인데 전체적으로 시트 상태가 괜찮고 이 차량이 이제 제가 좀 전에 보여드린 차량보다 연식은 조금 더 좋은 차량이었습니다. 정확하게 제가 연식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2016년도 3월에 등록이 됐고 주행거리가 52,000km가 되는 완전 무사고 K5 SX 2.0 럭셔리였고요. 차량 가격 1230이었습니다. 밖에 나가서 이 차량 외부 한 번만 헤드램프 킨 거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차량 앞에 요것만 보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 K5 럭셔리였고요. 전화주세요. 1230만 원이었습니다.